주세요. 아, 방탄소년단의 듬직한 리더 RM씨가 멋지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딱 서주시고요. 자, 가벼운 손인사부터 정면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예. 아, 워낙에 이제 베테랑이셔가지고 꽂아보고 귀여운 포즈까지. 예. 자, 기자 되셨죠? 예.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단체 사진 촬영에서 또 뵐게요. 어서 나오세요. 예. 자, 방탄소년단의 진입니다. 역시 가운데 딱 서주시고. 아, 역시 뭐, 예, 월드와이드 진이에요. 자, 손하트 좋아요. 아, 이거 뭡니까? 이거 버터 먹는 거예요? 예. 아, 좋아요. 예, 버터를 한 움큼. 아, 좋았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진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뵐게요. 자, 다음은 제이홉 나와주세요. 아, 또 헤어스타일이 또 확 바뀌셨네. 예, 아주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부터 한번 출발해. 아, 제이홉. 항상 우리 기자님. 자, 마지막 이제 가운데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제이홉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 후에 또 뵐게요. 지민 씨 나와주세요. 아, 어서 오세요, 지민 씨. 자, 버터로 돌아온 지민입니다. 예, 있잖아요. 예, 좋습니다. 왼쪽도 살짝 한번, 예, 눈빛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 여기까지입니다. 네. 단체 촬영으로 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슈가 씨입니다. 예. 자, 뭐 잠시 후에 또 자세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운데 서주시고요. 자, 저 괜찮아요. 특히나 이번 앨범이 이제 버터와 슈가가 최고의 만남이 아닌가. 예. 예. 아, 슈가 and butter죠. 버터는 슈가. 자, 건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슈가 씨였습니다. 자, 마지막에 가운데 보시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슈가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등장부터 남다르죠. 예. 아, 뷔. 자, 출발해볼까요? 자, 가운데 시선 맞춰주시고. 이 헤어스타일이 또 이 아방가르드한 이 헤어스타일. 예. 아, 그래요, 뷔. 예. 버터로 돌아온 빌, 아우. 뷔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마지막 멤버가 자, 어서 오세요, 정국 씨. 자, 가운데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자, 우리 기자님과 또 직접 이렇게 만나서 포토타임을 진행하고 있는 방탄. 자, 오른쪽에는 손하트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자, 내가 정국이다. 버터 앞에선 정국이다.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일곱 멤버가 새로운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매하면서 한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가운데 보시고 하나, 둘, 셋. 자, 가볍게 손이 자, 맞춰가고 있죠? 예. 버터를 극대화하는 손에 한 움큼 버터를 들고 예. 아, 노란 그 뒤에. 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멤버들이 이제 엘리베이터 세트 안에서 각자 자기 느낌대로 살려서 춤을 추는 장면이 있는데 저희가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즉흥적으로 짠 안무거든요.
아, 즉흥적으로요?
그냥 한 명씩 이제 프리스타일대로 해서 이제 그게 뽑혀진 건데 저희의 이제 개개인의 개성과 매력을 제대로 한번 풍덩 빠져 보시길 바랍니다.
예. 아,
버터는 되게 심플합니다. 예, 지금 이제 날씨도 점점 더워지고 있고 아마 앞으로 더 더워질 텐데 그냥 많은 분들이 이번 여름엔 BTS의 버터와 함께 그냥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네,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가장 힘들고 불안할 때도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의 돌파구가 음악이었고, 그리고 또 이런 경사스러운 일들, 좋은 결과들을 가져다 준 것도 음악이었고, 참 그 해를 겪으면서 음악이란 힘이 굉장히 되게 거창하고 되게 엄청난 힘을 가졌구나라는 게 되게 크게 느꼈었고요. 앞으로도 좀 그런 음악들을 좀 자주 만들고 또 좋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팬분들을 만나야 될 때 만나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굉장히 하는 일에 많은 제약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방송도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 팬분들을 위한 콘텐츠들을 <clears throat> 또 제작하게 되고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우리의 음악이 K-팝이라는 단어 안에서 설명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것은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 이게 저희는 어쨌든 BTS로서 저희가 최선을 다했을 때 나중에 훗날 많은 뭐 기자분들이나 평론가분들께서 평가해 주실, 대중들께서 평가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선 마지막에 호비랑 같이 호흡하는 그 파트의 전체적인 부분은 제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그 윤경과 제가 이렇게 그 슈가 형과 제가 앞서 그 호흡하는 부분, 그 부분의 한 절반 정도를 제가 작업을 해서 한 랩 파트의 한 절반 정도를 제가 그 원래 있는 형태에서 바꾸고 붙이고 조금 이렇게 수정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 가수가 무대를 잘 하지 못하는데 인기가 많아진다는 약간 제 상식선에서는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도 무대, 두 번째도 무대를 생각을 하는 게 저희의 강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의 얘기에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에게 조금 더 공감이 돼서 마음이 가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팬분들을 위해서 음악을 하는 것, 그리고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음악을 하는 게 저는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항상 어릴 때부터 하고 자랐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참 지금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음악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그 답은 항상 팬분들이더라고요.